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는 페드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이 지속되었지만 마이크로소프트를 필두로 하는 주요 기업들의 실적 우려가 커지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전일 장 마감 후에 발표된 실적을 살펴보자면 이 분기 순이익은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지만 매출치나 향후 전망치가 이 예상보다 낮을 것으로 보여지면서 이 부분이 시장의 우려로 연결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날 장 마감 후 발표된 이 테슬라의 실적이 예상보다 좋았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마이크로소프트 때문에 약간 불안한 심리가 테슬라가 어느 정도 채워줬다. 그러니까 미국은 혼조의 모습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망세의 심리도 어느 정도 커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부분에 집중을 해서 전략을 짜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페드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은 지속되는 모습인데 최근 주요 외신에 따르면 페드가 이번 회의에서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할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 언제 금리 인상을 중단할지를 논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선물 시장에서 현재 이월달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할 가능성을 구십구 점 팔 퍼센트로 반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아 이제 고점까지 거의 다 왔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팔십 점 이오 달러, 다시 팔십 점 일오 달러로 플러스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혼조, 달러는 약세, 금 가격 상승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시장도 연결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이 금리 인상의 이제 속도 조절 끝이 보인다라고 하더라도 고금리는 어느 정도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향후 삼 년 내에 뭐 주택시장이 붕괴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다. 이 매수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 계속 주춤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구재라고 볼 수 있는 뭐 가전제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인테리어 이런 쪽에 타격을 크게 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에 이 주택시장은 금리 인하가 언제 되는지 이 부분을 보시면서 따라서 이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한동안은 미국은 물론이거니와 한국도 주택시장이 살아나기에는 힘들지 않을까? 자, 그런데 이렇게 주택시장이 조금 힘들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이외에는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상의 이제 정점에 거의 다 왔다라는 건 아무래도 이 불안한 심리가 어느 정도 꺾이고 안정세가 시작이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고금리가 유지되면은 계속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솔솔 피어오를 거 아니에요. 지금 당장 진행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야기가 나오는 것 자체만으로 시장에 기대감을 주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호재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미국뿐만 아니라 이 미국을 잘 따라오고 있는 캐나다 같은 지역들 역시도 예, 일시 중단도 시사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긴축 기조의 끝이 보여진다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이지만 미국이 기준이 되어준다면 예상치대로 따라만 간다면 편하게 볼 수 있잖아요. 그렇기에 이러한 내용들은 큰 걱정 없이 이제는 천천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동성이 풀리면은 기술주 같은 기업들, 그러니까 유동성이 있어야지 좀 높은 가격을 갈 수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랠리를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가지고 기술주를 시작으로 계속해서 어느 정도 바닥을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실제로 테슬라 같은 기업들은 실적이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예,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유동성 장세에 여러 가지 이 기술주들이 계속해서 이제 치고 나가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쪽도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태양광 역시 성장 쪽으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정책적인 지원 쪽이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어, 야, 얘네는 매출이 정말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러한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죠. 거기에다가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판매가 굉장히 안 되고 아직 반등까지는 어렵다라고 하지만 지금이 저점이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기대감을 가지면서 반등하는 걸 생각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핵심 투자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은 더욱더 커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반도체 한국 증시 연결해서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증권형 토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새로운 시장이 열리며 관련주들이 꿈틀꿈틀하는 모습도 체크를 할 수 있고요. 폐배터리 시장 역시 기대감을 높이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인 이러한 시장들, 이 유동성이 풀리면 기대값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시장에 맞춰서 여러분들 역시 하나씩 하나씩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금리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소비력은 다시금 회복을 할 겁니다. 근데 그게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기대감이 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타격을 받는 기업들이 벌써부터 흑자 전환을 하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향후에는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가격에는 선반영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시장이 살아나는데 큰 축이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많은 소비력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원자재들의 가격을 올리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 세계 원자재를 끌어들이는, 빨아들이는 이런 모습까지 보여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중국이 지금 민간에 구백조 정도가 풀려 있다라고 해요. 이게 보복 소비로 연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소비에 대해서 한번 집중을 해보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철강이 살아난다 얘기 나오고 있죠. 자, 이외에도 게임주도 풀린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고, 화장품이나 아니면 이외 의류 쪽, 이쪽도 쭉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문제가 있다면 기업들 역시 지금 중국 쪽에서 현금이 상당히 많이 쌓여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엠앤에이도 엠앤에이겠지만 시설 투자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석유화학부터 시작을 해서 경쟁 업종이 겹치는 분야 같은 경우에는 타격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경쟁이 많이 되는 분야를 패스하고 나머지에 집중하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정부 지원 못 이깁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석유화학이나 디스플레이 이런 쪽은 아예 배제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자, 이렇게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 이 좋은 내용들 보시면서 좀 기분이 좋아지셨나요? 이게 실제로 여러분들의 이제 좋은 결과로도 연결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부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영상 시작 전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다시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보시면서 오늘의 시장을 준비하실 수 있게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저는 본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육십일선 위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큰 걱정 없이 지금 편안하게 에너빌리티를 보고 있는데, 자, 그랬을 때 이 당연히 다음번 이제 편하게 봤을 땐 상승으로 연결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시장에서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어떤 게 있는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핵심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자면 정부 쪽에서는 이 에너지 섹터에 꾸준하게 지원을 할 것이다 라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원전이나 이제 니즈에 맞는 수요 효율화나 수소 등등 이쪽에 지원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몇몇 분들은 액수가 그냥 섹터 대비로 놓고 봤을 땐 너무 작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액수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을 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 하면은, 이렇게 돈만 지원하고 끝날까요? 아니죠. 규제나 여러 가지 걸리는 부분, 걸림돌을 약간 치워주려는 움직임도 함께 할 겁니다. 그러면 이 돈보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사업하기 좋은 환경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산 같은 경우에는 원전 쪽에도 대장이라고 볼 수 있고 수소 쪽에도 대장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수혜를 아주 직격으로 받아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어, 사업하기 좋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갈 확률도 이전보다 훨씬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내용 아주 좋다. 어, 이렇게 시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의 호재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뉴스케일 파워에 이어서 두산이 투자를 한 엑스에너지가 지금 미국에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상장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예, 재무 뭐 건전성이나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인증받는 기업이 두산의 핵심 파트너로서 이렇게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 야, 이거 호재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두산은 이런 것들을 보면서 확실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아, 주기기 제작은 확실하게 인증받는 기업들의 납품을 꾸준하게 진행을 하겠구나. 그리고 이렇게 상장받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상장을 했다라는 부분으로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해외 수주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경쟁력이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게 수주로 연결이 되게 된다면은 두산 입장에선 계속해서 실적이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장까지 하면은 미국 정부에서 밀어주는 부분들도 충분히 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아, 두산은 역시 뉴스는 참 좋아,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현재 위치에서 수급이 어떤지를 놓고 보자면, 자, 횡보하고 있죠. 큰 가격 변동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외국인은 매수하고 있네요. 어제는 조금 매도가 기관 쪽에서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어? 외국인은 이런 마이너스 장세에서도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오늘도 큰 변동 없이 횡보하고 있는데 외국인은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 아, 모아가고 있구나. 당연히 왜 모아가겠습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 그러면 우린 여기에서 개인들의 매도세 늘어나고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이 둘 중에 한 군데에서 매수세만 연결해 준다면 편안하게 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털리는 건 개미다. 딱 이 모습 보여주면 우리 역시 편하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핵심 요렇게 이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그런 다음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좀 반복되는 내용이긴 하겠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핵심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지지라인, 예, 심플하죠. 육십일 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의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여기에서 한 일 퍼센트 정도만 올라가서 횡보한다? 그러면 이제 상승의 탄력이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올라갔을 때 저항을 꼽아보자면, 자, 백이십일 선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한 몇 프로? 한 이, 삼 퍼센트만 올라가면 충분히 쭉 뚫고서 이제 자리를 잡으려는 시도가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 위치가 굉장히 상징적인 게 뭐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 어떻게 보면 이것도 눌린 거죠. 그러면 네 번 정도 눌러준 자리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자리를 아래에 깔고 간다? 지지라인으로 만들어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강했던 저항이 가장 강했던 지지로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 여기를 타고 올라가기 시작을 했을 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네? 기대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일 차 저항은 이백사십일 선 혹은 사백팔십일 선 여기까지 보면 좋겠고요. 여기 두 군데를 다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저는 솔직히 이만 원까지는 수월하게 노려봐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물려있는 자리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만 원 아래쪽에는 그렇게 개미들이 많이 물려있는 자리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가장 많은 매수세가 있는 자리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매수 많이 했으니까 발산할 수 있는 환경이 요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봐도 되는 거죠. 그러면 상당히 지금 어, 나쁘지 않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는데 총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을 때 일단 에너빌리티 나오는 뉴스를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지금 뭐 계속 호재 나오기 때문에 뭐 걱정할 거는 일단은 없다. 자, 그리고 수급을 봤을 때에도 최근에 횡보하고 있는 장세에서 외국인이 계속 매수해주고 있는데 결국 개인들만 계속 판다면 아, 이거 올라갈 가능성 계속 올라가겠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차트를 봤을 때 육십일 선 지지, 이게 가장 중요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백이십일 선을 뚫게 된다면 골든크로스나 여러 가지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백사십일 혹은 사백팔십일까지 노려봐도 괜찮다. 그리고 여기마저도 수월하게 뚫어주게 된다면은 이만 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만 원까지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에너빌리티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들께 어떻게 좀 도움이 되었을까요? 예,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예, 잊지 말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멤버십 제가 진행하는 거 아시죠? 자, 가장 최근이었던 이십사 일 서울 옥션 어떻게 되었죠? 딱 말씀드리고 나서 예, 정확하게 이십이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이것 말고도 이전에 말씀드린 것들, 이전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싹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지금 멤버십 영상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최근 이 주 동안 영상이 네 개 정도가 올라갔고, 수익률에 대해서만 좀 보여드리자면 이때 다섯 선으로 말씀드렸던 거 있죠.
크게 보면은 위지윅, 디어유 이외에도 오 퍼센트 이상 두 종목 더 올라갔고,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준다? 넥슨게임즈 제가 다루고 있는 거 바로 보이시죠? 현재 가격을 놓고 봤을 때 보이십니까? 오늘 네 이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시간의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고 변동성도 조금 있더라도 이렇게 괜찮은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 이외에도 한번 보시면은 디어유 이때 말씀드린 거거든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요 아래에서 확실하게 제가 딱 타점을 잡아갖고 말씀드린 다음에 같이 공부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이 바로 다음 요때 제가 봤던 종목 중에 어떤 게 있는지를 좀 말씀드리면은 바이브 컴퍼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오테크닉스 이런 종목 있죠. 근데 이것 말고도 지금 한 종목 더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고요. 그랬을 때 여기서 말씀드린 내용을 좀 보여드리자면 보이시나요? 바이브 컴퍼니. 그리고 조금 더 뒤쪽으로 보면 보이시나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그대로 예, 제가 다 말씀드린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여기서 또 끝난 거 아니죠. 또 요때 말씀드렸습니다. 일월 십칠일 일단 이렌텍인데, 자, 이렌텍도 제가 이 영상 찍고 다음날 급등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가격으로 놓고 본다면 여기서 횡보했을 때 요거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었죠? 보시면은 뭐 맥스트나 다른 것들도 막 있거든요. 자, 그러면 <laughs> 맥스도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급등했습니다. 굉장히 공부될 만한 종목들, 보면은 최소 손해 안 보는 이러한 종목들 같이 소개를 하고 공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만큼 앞으로도 저는 이제 퀄리티 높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 내역들 보는 방법 뭐 부담스럽거나 어렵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치킨 한 마리 요즘 이만 원 넘잖아요. 그것보다 저렴한 만 팔천 원이고요. 그죠? 이 구독 옆에 가입하기라고 있거든요. 그거 딱 누르시면은 바로 저랑 이러한 내용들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다섯 종목이라 준비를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는 건 힘들어요. 그래도 확률이 가장 높을 때 이렇게 주에 뭐 적으면 한 번, 많으면 두 번 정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시는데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날도 추운데 여러분들 모두 좋은 결과 예, 만드시면서 웃으면서 올해도 이제 한 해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